아, 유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억의 저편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어, 나온 것은 앞에 보이는 이 국화 보이시죠? 이것을 그, 그동안에 그 막 폭염하고 비바람이 많이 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안에 많은 전이파리하고 겹순들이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뭐 손 본다는 거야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그 개순하고 전잎을 따주기 위해서 나왔고, 그리고 어 여기 있는 이 국화와 저쪽 어 우물가에 있는 국화, 그리고 요 계단 쪽에 숨겨놓은 국화 모두 일일이 하나씩 오늘 손을 다 보겠습니다. 지금은 앞전에 구한 손물레 이것을 여기다 이렇게 두고, 이 녀석은 좀 큰 녀석이네. 이 녀석은 좀 크세요. 예. 네, 이렇게 손을 봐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나하나씩 성급함 없이 여유롭게 그렇게 삽시다. 이해가 가지요. 왜 그래 바쁘고 전부 다 힘들어하는지. 그런데 그것을 왜 그런지 이유를 살펴보면은 어, 왜 혼자 왜 그렇게 바쁘고 어, 힘이 드는지 그 이유를 그 생각해 보면은 다른 것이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자기 자신이 그렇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왜? 자기 혼자 바쁘고 자기 혼자 힘드는 것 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그것은 이제 틀리지요. 내가 바쁘면은 다른 사람도 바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알아차린다면은, 아하, 나만 이렇게 바쁜 것이 아니구나. 모두가 막 똑같구나. 사람 사는 세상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유로움이 생깁니다. 아하, 그래. 나만 바, 바쁜 것이 아니고 다른 분들도 그렇구나. 또 내가 조금 행복하고 즐거우면은, 아하, 그래. 나만 행복하고 즐거워, 즐거운 것만 아니구나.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고 즐겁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아무리 살아가는데 짜증스러운 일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 생각. 예. 당신들은 아, 아직까지 어, 젊어 봤지 늙어는 안 봤지요. 그것이 <laughs> 정답입니다. 노력이 있지 않습니까? 미스가 나는 젊어 봤다. 야 임마, 너는 늙어봤어. 예. 그늘 미치고 <laughs> 비만 두드려 맞다 보니까 위로만 쭉쭉 크고, 그 원 엄마 때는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애들만 크고 힘은 없어가지고 막 구부러지고 막 이랬네요. 그 이런 거 보면은 참 어, 집을 짓든 무엇을 하든 간에 기초 반석이 튼튼해야만이 이 아들도 튼튼하게 자란다. 그 말이 딱 맞지요. 기초를 잘 못 놔면은 다 해놓고 그래 비바람이 치고 하면은 휙 날아가 버리지요. 그 얼마나 그 아깝습니까? 돈은 돈대로 들고 힘은 힘대로 들었고, 그러니까 처음에 할 적에는, 시작할 적에는 조금 힘이 들더라도 조금 좋은 재료를 쓰고, 아하, 이것이 백년 대계를 내다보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 모든 일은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것을 그 느낄 수가 있지요. 그렇게 또 해야 되고.
네, 하찮은 이런 국화를 <laughs> 매만지면서도 그 별 희한한 이야기를 다 하지요. <laughs> 저도 이야기를 해놓고 보니까 <laughs> 좀 갖단습니다. 자, 이 정도 하고 커피 한 잔을 마시고 그렇게 할까요? 원두. 자, 마셨으니까 또다시 시작. 네, 새참도 먹고 하, 했으니까 또다시 시작을 해봅시다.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국화를 몰랐습니다. 사실은 몰랐는데 우리 집 사람이 어디서 국화 그 꽃을 보고 그 모주에 그 가지를 꺾어와서 그렇게 그 삽목을 해가지고 심었던 것이 바로 이 국화 이것입니다. 새끼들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아, 가을 국화로서 그래 오래도록 하고 그, 그 한 십이월, 십이월, 일월, 일월까지는 무난히 꽃을 피우더라고요. 그래서 거실에다 두니까 은은한 향기를 피우면서 참 좋대요. 네, 그때부터 이제 이 국화를, 어, 좋게 생각을 하고, 사실은 이 많은 이 국화 화분은 올해 처음으로 <laughs> 제가 만들었습니다. 진짜 만들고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관심을 가지고 하나하나씩 지금 이 시도하는 이것도 처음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속으셨죠? 그런데, 어, 관심을 가지고 즐겁게 하면은, 어, 어느새 모르게 야들이 내게 이제 다가와서 저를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느낌이 와요. 그래서 그 느낌대로 제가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laughs> 꽃이 필 때까지, 아니 그래 내년 돼서 이제 갈 때까지 그렇게 느낌대로 이 아들하고 같이 할 겁니다. 두고 보이소. 제 생각이 맞으면은 그 박수를 한번 쳐주이소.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이제 하는 것도 사실상 관심 있게 하는 거는 올 처음입니다. 물론 그 이, 삼 년 전부터 대충대충은 했지만은 올해처럼 이렇게 진짜 여기 있는 장미와 이 나무들처럼 관심을 가진 것은 올해 처음입니다. 이 국화가 좋아라 하네요. 함께 한다니까. 모기가 한 마리 더 바로 씹네. 모기에 물린 데는 일시적으로 이 물파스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조금 바르는 것은 뭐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그 물파스를 이용을 해 보십시오. 물린 데는 그 옛날에 그 물파스 그 벌레 물린데 물파스 갖고 그 선전 많이 했지요. 물론 요즘은 건강을 위해서 많이 바르고 하면은 아니 됩니다. 물린 데 딱 발라주면은 금세 그 가렵고 뭐 한 것은 없어지거든요. 저는 항상 이것을 갖고 다닙니다. 그리고 우선 이 주위에 있는 모기부터 박멸을 시키면은 되고요. 네, 일부러 모기약을 치지 못했을 때는 이렇게 그 킬러를 어, 가져다 놓고 때때로 뿌려주면은 모기가 뭐 죽고 없지요. 그리고 또 다른 데서 또 날라와가지고 또 달라붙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때는 물리면은 또 물파스를 발라주고 또 한 번씩 저 킬러를 뿌려주고 그렇게 일을 하면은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예, 이거는 끝나고, 자, 마지막, 이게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 하나 남은 거. 네, 이렇게 해서 키 적은 이제 국화들은 여기 있는 것은 다 했습니다. 다음에는 저 우물가에 있는 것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네, 저희 왼편에 보이는 이 나무는 여러 번 등장한 화살나무이고, 어, 저 중앙에 하얀 화분이 보이는 것은 그 얼마 전에 제가 손질한 국화 화분들입니다. 그 앞에 둥근 것은 돌 화분에 심어진 그 앵두나무이고요. 그리고 또 왼편에, 아, 바른편에 보이는 돌 화분이 있습니다. 네, 돌 화분 보이시죠? 네, 여기에서 여기 심어져 있는 것은 미니 백일홍입니다. 네, 보이시죠? 이제 꽃이 빨갛게 피기 시작한 모습입니다.